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을 추구하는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 일요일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제 봄이 왔다고 계속 손짓을 하고 있군요. 쌀쌀한 공기, 따뜻한 햇살, 이것이 봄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계속 우리에게 재촉을 하고 있군요. 우리는 운신의 폭이 없죠. 어, 그러나 개별적인 만남 주선은 이렇게 해드리고 있죠. 아, 제 에디정도 요즘 컨디션이 참 안 좋습니다. 제 자가로 생각하기는 오미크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괜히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아, 잠만 쏟아지고 컨디션이 안 좋고 그래서 며칠째 이렇게 두문불출하고 방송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아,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참 이렇게 혼자 있다는 것이 참 쓸쓸하고 외롭기도 하군요. 아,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데 어제 있었던 얘기입니다. 아, 만남 주선, 아, 오십 대 후반 남녀 커플이시죠. 이 여성분은 우리 점잖으신, 아, 우리 회원께서 이렇게 소개를 해 주셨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아, 간단하게만 이렇게 물어보고 말이죠. 그런데 아, 이 여성분을 만나고 간 남, 이 남성분께서 이 공직에 있는 분이신데 말이죠. 이분이, 이분은 결혼을, 재혼을 하실 분이 아니라고 말이죠. 이렇게 만났는데 뭔가 이렇게 전 남편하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재결합했다, 헤어졌다, 재결합했다, 헤어졌다. 얼마 전까지 또 재결합을, 재결합을 했다, 헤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알았다고, 아, 그렇게 얘기를 했죠. 이 먼 곳에서, 어, 그러니까 이 외곽까지 이렇게 차를 타고 가는데 참 힘들죠. 아, 경비도 많이 깨지고 말이죠. 어, 요즘 뭐 기름값도, 어, 깨지고 또 뭐 기본적인, 아, 우리 여성분하고 식사하려면 뭐 경비도 깨지죠. 이런저런 거 이렇게 따지면 남성분은 여성분을 한번 만나면 말이죠. 그냥 십만 원은 무조건 그냥 까지는 겁니다. 절, 진짜 절실하게 이렇게 재혼을 원하는 이런 남성분이었죠. 그런데 여성분이 그 처음부터 그런 얘기에 아주 김이 팍 빠지는, 아, 얘기겠죠. 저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나 양쪽 말을 들어봐야 되니까 말이죠. 그런데 저녁 때 이 여성분하고 어떻게 통화를 남성분이 시도를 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이 여성분께서 말이죠. 이 남성분에게 뭐 내 스타일이 아니라고 이런 얘기를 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남성분이 많이 흥분해가지고, 어, 이렇게 전화 통화를 하다가 이 여성분이 전화를 끊고 무섭다고 나한테 전화가 왔더군요. 그러다 보니까 낮에 했던 얘기가 생각이 나더군요. 그래서 만나서 어떤 어떤 일이 있었냐고 자세하게 나한테 얘기를 해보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이 여성분이 아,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아, 와 있는데 이 분명히 그 앞에 와 있는데 저 홀 뭐, 뭐 톨게이트에 아, 지금 오고 있는 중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기분이 팍 잡쳤다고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뭐 그것도 그거지만 말이죠. 그래서 식사를 하러 갔다고 합니다. 식사를 하러 갔다고 그러는데 말이죠. 식사를 하러 갔는데 아, 뭐 본인이 이렇게 단백질이 이렇게 요즘 좀 먹지를 못해서 필요해가지고 또 단백질 음식을 더 시켜도 되느냐고 추가로. 그래서 이 남성분이 시켜줬다고. 그런데 뭐 조금 싼 걸 시켜줬다고 그러면서 좀 기분이 안 좋은 투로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아, 그 얘기를 듣고 아, 참 이상한 여성분도 다 있구나. 아, 단백질이 필요한 게 있으면 본인이 집에서 해서 먹든지 이러면 되지. 그 식사하러 가가지고 말이죠. 꼭 단백질 음식을 추가로 시켜야 되는 것인가, 이런 생각도 했죠. 이 공직에 있는 분들은 말이죠. 아주 민감하시죠. 이 우리 일반인들도 그런 거 민감합니다. 아, 그리고 그렇게 뭐 잔뜩 시켜 먹고 그리고 지, 집에 가서는 나하고 안 맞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처음부터 아니라고 생각을 했으면 아, 이 여성분도 아, 차를 한 잔 마시고 그냥 헤어지든지 이렇게 했으면 큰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죠. 어쨌든 이런 일이 있었다는 얘기죠. 아, 참, 아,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말이죠. 이 여성분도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가지고 와가지고 아, 제가 이렇게 그런, 그런데 말이죠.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저는 믿었는데 말이죠. 이 얘기를 듣고 나서 그러면 그것이 잘못된 거라고, 여성분이 잘못된 거라고 말이죠. 그랬더니 아, 그러냐고, 내가 잘못했나. 잘못된 거지. 반대로 남성분이 그렇게 아, 본처하고 재결합했다 헤어졌다 재결합했다 헤어졌다, 바로 얼마 전에 재결합했다 또 헤어졌다 그러면 여성분이 신뢰를 하겠느냐고. 그런 것이 문제라는 얘기죠. 이 여성분들도 이런 분, 이런 분들이 계시다는 얘기죠. 아, 이런 분, 이런 분들 때문에 이렇게 어저께 밤에는 이런저런 얘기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공격을 받았습니다만 여성분에게 제가 정리를 했죠. 그러면 안 되는 거라고 말이죠. 아, 그러면 안 되죠. 정말로 그러면 안 되죠. 이, 저, 막, 어차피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식사하러 가가지고 뭐 이것저것 또 뭐 단백질을 먹으면 안 되냐고 그러고, 아, 음식에 어느 음식이든 단백질은 조금씩 다 들어가 있습니다. 순수 단백질을 먹고 싶으면 순수 단백질을 사가지고 혼자 드시든지 하셔야죠. 아, 내가 볼 적에는 참, 아, 이런 것이 참 문제라는 얘기죠. 아, 제가 이런 내용을 들으면서 아, 참 한심하다. 정말로 한심하다 하는 생각을 했죠. 아, 사람이 요즘 공허하다 보니까 말이죠. 요즘 이렇게 혼자 살다 보면 참 공허하죠. 아, 혼자 있을수록 공허하죠. 사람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마음이 침몰했을 때, 아, 그런 공허함을 더 느끼죠. 이런 나 자신의 존재가, 아, 이렇게 뿌리채 흔들린다는 얘기죠. 아, 이렇게 나라는 존재가 도대체, 아, 무슨 가치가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하죠. 아, 우리 회원님들, 아, 이 만남을 갖는다는 것은 말이죠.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상대방의 배려를 생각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 남성분은 이렇게 여성분을 만나는데 돈이 자그마치 꽤 많이 들어갑니다. 기름값 없애지 또 뭐 무지하고 음식값도 나가지 또 이런저런 이런저런 에너지가 상당히 많이 빠집니다. 허탈하기만 하죠. 이 엉뚱한 소리 하면 말이죠. 남성분들이 이렇게 엉뚱한 소리 하고 그러는데 이 여성분들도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죠. 이 저 로마에서 어떤 사상가는 이런 얘기를 했죠. 아, 악덕을 증오하는 사람은 인간을 증오한다고 말이죠. 이래서 우리 인간은 인간을 증오하게 만든다는 얘기죠. 아, 우리는 이렇게 도덕적인 유특의 현실, 이런 비도덕적인 유특의 현실이라는 얘기죠. 이것을 우리는 아, 저는 이렇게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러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아, 참 만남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이죠. 이 솔직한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얘기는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어떤 얘기든지 아, 전 남편의 얘기, 전 부인의 얘기, 좋은 얘기든 나쁜 얘기든 하면 이것은 깨지는 그런 선이라고 제가 노차 말씀을 드린다마는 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것은 그냥 좋게 얘기하고 나쁘게 얘기하고 그런 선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주 그 선을 넘은 것 같습니다. 계속 재결합했다, 헤어졌다, 재결합했다, 헤어졌다. 이것을 몇 번이나 반복을 했다고 또 바로 며칠 전인지 얼마 전인지 바로 얼마 전에 또 그랬다는 얘기죠. 아, 그 남성분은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이런 일이 있으면, 있으면 안 되죠. 저 오늘은 공개고는 건너뛰려고 합니다. 아, 우리 회원님들, 아, 이런 비도덕적인 아, 이런 유통의 현실 있으면 안 되겠죠. 아, 우리 아, 여성분이라고 그래가지고 예외는 아닙니다. 여성분일수록 아, 이렇게 아, 지켜야 될 거는 반드시 지켜야 되겠죠. 그런데도 본인은 그런 걸 모르고 있는 게 문제라는 얘기죠. 아, 행복을 추구하는 파라다이스 에디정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아, 빨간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더욱 고맙다는 아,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